오늘은 성탄절을 맞아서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우리 어린이들이 목사님의 설교를 조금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 설교 중간중간에 하나님 말씀이 일곱 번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명씩 앞에 마이크가 있거든요. 잡고서 그 성경 구절을 읽어주면 돼요. 어렵지 않죠? 네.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인사합시다. 서로 바라보면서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성탄절입니다. 올해 성탄절은 저희 올리브교회가 두 번째로 맞이하는 성탄절입니다. 올리브교회는 작년 십이월 이십사일 날 크리스마스 이브 때 첫 번째 주일 예배를 드렸어요. 작년 크리스마스 이브는 주일이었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 날 올리브교회가 첫 예배를 드린 그 다음 날이 이십오일 성탄절이었죠. 그런데 올리브교회가 성탄 예배를 드리는 건 오늘이 처음입니다. 작년 이십사일 날부터 첫 번째 예배를 드렸던 우리 올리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작년 이십오일 날, 작년 성탄절 날 어디에서 여러분 예배를 드리셨나요? 작년 크리스마스 성탄절 날에는 올리브교회는 예배를 따로 드리지 않았습니다. 오늘이 올리브교회가 드리는 첫 번째 성탄 예배예요. 그럼 작년 올리브교회는 성탄절 날 무엇을 했을까요? 작년 저희들은 국회의사당 앞에 있었습니다. 작년 오늘, 작년 성탄절 날 저희는 국회의사당 앞에서 고난받는 이들과 함께하는 성탄절 연합예배를 드렸어요. 여기 보시면 고난받는 이들과 함께하는 성탄절 연합예배라고 나와 있죠? 네. 국회의사당 바로 앞에 저렇게 간이 의자를 깔고 임시 부스를 만들어서 길거리에서 드렸던 그런 예배였습니다. 고난받는 이들과 함께하는 저 연합예배는 기독교 윤리실천운동, 좋은교사운동, 평화나무 등 여러 기독교 단체들이 그리고 다양한 교회들이 사회적으로 어려움 당하여서 고난 가운데 있는 이들과 함께 연대하면서 예배하는 연합예배입니다.
이천이 년부터 시작된 이 예배에는 지금까지 세월호 참사 유가족, 이태원 참사 유가족, 스텔라 데이지호 침몰 참사 가족분들, 그리고 비정규직, 어, 노동자들, 부당해고 노동자분들, 장애인, 이동권 투쟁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쪽방촌 주민 등 이렇게 우리 사회에서 가장 낮은 자리에 있는 분들, 그리고 지금 가장 큰 어려움 가운데 있는 그런 분들과 함께하는 그런 예배예요. 올해, 오늘은 세종호텔 부당해고 노동자분들과 함께 연대하는 그런 예배가 준비되고, 어, 있습니다. 작년 국회의사당 앞 길거리에서 저 성탄 예배를 드리면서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너무 추웠다라는 겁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십 년간 매해 성탄절마다 예배를 드리면서 항상 따뜻하고 너무 더워서 졸음이 쏟아질 뻔했던 기억들이 납니다. 보통 이십사일 날 크리스마스 이브를 교회 사람들과 함께 재미나게 밤새 놀고 이십오일 날에는 피곤한 몸을 이끌고 와서 너무나 따뜻한 교회 공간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목사님이 설교를 말씀하실 때 너무나 안락한 이 교회 공간이 잠을 자기에 너무 좋았던 그런 기억들이 나요. 그런데 작년 저 길거리에서 드렸던 성탄 예배는 정말 추웠습니다. 주머니에다가 손을 넣고 눈을 감고 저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예배가 빨리 없어지게 해주세요. 저는 저 예배, 길거리에서 드리는 저 예배가 빨리 없어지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했고 그렇게 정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올해도 저 길거리에서는 연합예배가 드려지고 있는데요. 여러분, 저 예배는 언제 없어질까요? 그 언젠가가 언제일까요? 아까 제가 저 예배가 언제부터 시작되었다라고 이야기했는지 기억나세요? 저 예배는요, 이천이 년부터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천이 년. 그러니까 지금 벌써 이십 년도 넘은 예배가 된 거죠. 그럼 앞으로 얼마나 더 오래 예배는 진행이 될까요?
언젠간.
저 예배는 앞으로도 계속 드려지게 될 겁니다. 이 땅에 고난받는 사람이 있다면 말이죠.
다시 말해서 저 예배가 없어지려면 어떻게 돼야 될까요? 이 땅에 고난당하는 사람이 없어질 때, 더 이상 누군가 손잡아 주지 않아도 사람들이 잘 살아갈 수 있을 때, 누군가가 도와주지 않아도, 누군가 핫팩을 건네주지 않아도 겨울이 춥다라고 느끼는 사람들이 없을 때, 그때 저 예배는 없어지게 될 거예요. 이렇게 성탄절이지만 우리 주위를 둘러보면요, 성탄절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들은 따뜻한 공간에 살고 누리고 기쁨을 나누고 있지만 성탄절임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마음껏 기뻐할 수 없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는요, 아직도 많아요. 그리고 이런 모습을 볼 때마다 이런 궁금증이 생기죠. 하나님은 왜 빨리 이 땅에 저렇게 고난받는 사람들을 회복시켜주지 않으시나? 저렇게 길거리에서 하나님, 약하고 힘이 없는 사람들을 도와주세요라고 하는 이 기도와 예배를 수십 년째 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왜 빨리빨리 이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시는가? 그런 마음이 들어요. 이런 상황들을 돌아보다 보니까 가끔씩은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안 계시는 거 아니야? 이런 마음이요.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 사람들을 빨리빨리 회복시켜 주시고 도와주지 않으셨겠어? 라고요. 또는 하나님이 계시기는 하는데 그 하나님은 더 이상 이 땅에는 관심이 없으셔. 하나님은 이 땅을 만들어만 놓고서 지금은 멀리서 구경만 하고 계셔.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리고 이 생각은 저희들만 하고 있는 생각이 아니라 이천 년 전에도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하나님은 더 이상 놀라운 일들을 하지 않으시는 것 같다. 하나님은 주무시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말이죠. 그런데 사람들의 그런 물음과 그런 궁금증과 때로는 하나님을 향한 조롱, 야, 하나님 필요 없어. 야, 하나님 믿어봤자 소용없어. 이런 하나님을 향한 조롱이 난무하고 있는 그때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강력하게 내가 여기 있다라고 말씀하신 사건이 바로 성탄절의 사건이에요. 그리고 성탄절에 일어났던 일들을 가만히 돌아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행하시고 있는지를 정말 잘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비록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가만히 계시는 분이 결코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 땅의 수많은 문제들을 이미 잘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땅의 수많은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아주 많은 일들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그 주님께서 하시는 수많은 일들 중에서 가장 확실하고 모든 것에 가장 큰 소망이 되어지는 그 일이 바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던 바로 이 사건이죠. 전능하시고 무한하신 하나님이 한계가 많고 너무나 연약한 인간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들을 살리고 구원하기 위해서 애쓰신 사건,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들을 살리시고 이끄시기 위해서 행하셨던 아주 중요한 일의 시작이었던 겁니다. 하나님은 근데 이 일들을요, 그냥 한 번에 뿅! 순간적으로 하시는 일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아주 많은 일들을 하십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누구를 통해서 이 땅에 오셨죠?
마리아?
그렇죠. 마리아죠. 그러면 여러분이 마리아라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마리아라고. 어느 날 갑자기 뱃속에 아기가 들어온 거예요. 갑자기.
뿅.
그렇죠. 뿅 하고 정말 이때는.
완전히 이게 뿅. 한순간에.
마리아 입장에서는 이 일이 아, 내 속에 뱃속에 아기가 들어왔구나, 이렇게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질 일일 것 같으세요? 아니면 이게 뭐지? 할 일일 것 같으세요?
이게 뭐지?
그렇죠. 예수님이 자기 몸속에 뱃속에 아기로 오신 거는요, 마리아 입장에서도 너무나 놀랄만한 이야기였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기 위해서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했냐면 마리아에게 앞으로 일어날 상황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고 또 설득을 하셔야 돼요. 예수님이 마리아 뱃속에 들어왔는데 마리아가 그것도 모르고 그냥 아무렇게나 살고 갑자기 막 술 마시고 막 담배 피고 이러면 마리아 뱃속에 있는 예수님이 어떻게 되겠어요?
그때 담배가 있었어요?
있었죠, 그때도. 담배는 아주 아주 오래된 기호식품입니다. 마리아가 자기 뱃속에 예수님이 있음을 앎에도 불구하고 자기 몸을 잘 돌보지 않고 아무렇게나 지냈다면 그러면 예수님도 아주 큰일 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마리아에게 이렇게 하십니다. 우리 지호가 한번 읽어주세요.
천사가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대는 하느님의 은혜를 입었다. 보아라, 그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는 위대하게 되고 더 없이 높으신 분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이다. 주 하나님께서 그, 그에게 그의 조상 왕위를 주실 것이다.
아멘. 자, 마리아가 너무나 놀라고 당황할 것을 이미 아셔서 하나님은요, 천사를 통해서 마리아에게 미리 말씀해 주세요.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마리아야, 앞으로 지금 너에게 어떤 일이 생길지 알려줄게. 이런 이런 일이 생길 거야. 그러니까 놀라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하나님이 지금 마리아에게 가셔서 마리아에게 말씀하셨어요. 천사를 통해서. 자, 저 말을 들었다면 마리아는 곧바로 이해할 수 있었을까요?
저게 대체 뭔 말이야?
저 이야기를 들어도 아마 마리아가 이게 무슨 일이지? 고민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뭐냐면 마리아가 지금 예수님을 임신하고 임신하게 된 바로 이때 마리아는 아직 결혼을 한 상태가 아니었어요. 지금은 마리아가 약혼만 한 상태였어요. 약혼만. 결혼을 안 했어, 아직. 결혼을 안 했는데 아기를 임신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 지금 어떤 사람이 또 놀랐을까요? 마리아와 앞으로 결혼할 사람, 그 남자가 놀랐겠죠. 저 여자가 나랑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아기를 임신했어. 그러니까 마리아와 앞으로 결혼하게 될 사람이 요셉인데 요셉이 너무 놀랐겠죠. 그때 하나님은 또 이렇게 하십니다. 자, 우리 은우가 읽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태어나심은 이러하다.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나서 같이 살기 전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한 사실이 드러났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서 약혼자에게 부끄러움을 주지 않으려고 가만히 파혼하려 하였다. 요셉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주님의 천사가 꿈에 그에게 나타나서 말하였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네 아내로 맞아들여라. 그 태중에 있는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아멘. 예수, 하나님은요, 마리아의 뱃속에 예수님을 보내시고 마리아를 설득하시고 마리아에게 설명을 해주신 다음에 이제는 빨리 또 요셉에게 가셔서 요셉아, 지금 너의 아내가 될 마리아에게 이런 일이 있었어. 그런데 이 일의 의미는 이러하다라고 지금 하나님은 요셉에게 막 가셔서 요셉에게 또한 지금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설명해 주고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마리아와 요셉이 지금 이 모든 일들을 잘 받아들이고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신 거죠. 그런데 이런 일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리아는 점점 배가 불러오고 점점 아이를 출산할 때가 가까이 오면서 마음속에 걱정과 근심이 쌓여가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마리아가 너무 걱정하거나 놀라지 않도록 엘리사벳이라고 하는 친척을 만나게 하세요. 그래서 이 엘리사벳과 이런 시간들을 보내게 하십니다. 우리 시연이가 그 다음 읽어주세요.
천사가 마리아에게 말 대답하였다. 성령이 그대에게 임하시고 더없이 높이, 높으신 분의 능력이 그대를 감싸 줄 것이다. 그러므로 태어날 아기는 거룩한 분이요, 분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부를, 부를 것이다. 보아라, 그대의 친척 엘리사벳도 늙어서 임신하였다. 임신하지 못하는 여자가 뭐, 여자라 불리던 그가 임신한 지 벌써 여, 여섯 달이 되었다. 하나님께 불가능한 일이 없다. 마리아는 엘리사벳과 함께 석 달쯤 있다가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네. 하나님은 마리아가 아이를 뱃속에 임신하고 있을 때 그 아이를 잘 돌볼 뿐만 아니라 함께 마음을 나눌 수 있도록 엘리사벳이라고 하는 친척을 만나게 하셔서 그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고 돌봄을 받고 사랑을 받게 하세요. 지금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면서 마리아에게, 요셉에게, 엘리사벳에게 이렇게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또 지금 하나님께서 이들이 맞이할 걱정과 두려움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풀어주기 위해서 애를 쓰고 계시고 있는 그런 모습인 거예요. 이뿐만이 아니라 마리아하고 요셉이 드디어 이제 예수님을 이 땅에 이제 출산하려고 할 때 우리가 이미 여러 번 들었던 것처럼 그들은 지금 임신이, 그러니까 막달이 되어가지고 아이를 낳아야 되는데 아이를 편안하게 잘 낳을 수 있을 만큼 쉴 수 있는 공간이 없었거든요. 어쩔 수 없이 마리아는 동물들이 쉬고 있는 그 공간에서 예수님을 낳아야 했는데 사실 아주 괜찮은 상황이 아니고 오히려 불안하고 무서울 수 있는 상황이죠. 예수님을 지금 출산하기 직전인데 편안하게 몸을 누울 만한 공간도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태어나자마자 예수님이 누우신 곳은 편안한 방, 침대가 아니라 구유였던 거죠.
그렇게 아이를 낳고 아이를 구유에 누이면서 마음속에 여러 가지 마음이 들었을 마리아와 요셉에게 하나님은 이 사람들을 또 보내십니다.
그 지역에서 목자들이 밤에 들에서 지내며 그들의 양떼를 지키고 있었다. 그런데 주님의 한 천사가 그들에게 나타나고 주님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니 그들은 몹시 두려워하였다. 천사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여 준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서 너희 구, 구주가 나셨으니 그는 곧 그리스도 주님이시다. 너희는 한 갓난애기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나뉘어
뒤어
있는 것을 볼 터인데 이것이 너희에게 주는 표적, 표징이다.
아멘. 하나님은요, 예수님이 태어났어. 근데 예수님을 잘 돌봐줄 만한 따뜻한 공간도 없고 예수님이 태어났음을 축하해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 모두가 다 갓난아기가 태어났지만 아무도 환영하질 않아. 바로 그런 상황에 목자들을 보내셔서 목자들로 하여금 생일 축하 파티를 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이때. 이를 위해서 하나님은 그 밤에 목자들이 있을 때 목자들에게 찾아가셔서 목자들에게 막 알려주시는 거예요. 지금 여기 있지 마. 지금 저 밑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태어나셔서 큰 일이 시작이 되었어. 그렇게 하나님은 목자들에게 설명해 주시고 설득하셔서 목자들이 예수님을, 마리아를, 요셉을 축하해 줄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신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이것으로 충분하지 않다 싶으셨던지 또 다른 사람들을 또 예수님과 마리아와 요셉에게 보내십니다.
그들은 왕의 말을 듣고 떠났다. 그런데 동방에서 본 그 별이 그들 앞에 나타나서 그들을 인도해 가다가 아기가 있는 곳에 이, 이르러서 그 위에 멈추었다. 그들은 그 별을 보고 무척이나 크게 기뻐하였다. 그들, 그들은 그 집에 들어가서 아기가 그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서 그에게 경배하였다. 그리고 그들의 보물상자를 열어서 아기에게 황금과 유향을 몰약으로 예물로 드렸다.
와, 우리 박수 한번 해주시죠. 아, 아, 지유 너무 잘 읽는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실 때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이 보이십니까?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시면서 마리아와 요셉과 우리들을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일하시는지가 보이세요? 저는 성경의 여러 말씀들을 한꺼번에 모아서 한눈으로 보다 보니까 하나님이 지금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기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동분서주하고 있는지가 느껴지더라고요. 마리아에게, 요셉에게, 목자들에게, 동방 박사들에게 막 찾아가셔서 지금 이 시간이 얼마나 복된 시간인지를 알려주시고 설득하시고 설명하시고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이 열심이 너무 보이는 거죠. 하나님은요, 이 땅을 만들어 놓으시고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시면서 어디 한번 잘해봐라, 마리아, 요셉, 너네가 한번 잘해봐, 이렇게 그냥 무턱대고 일을 맡기시는 분이 아니라 함께 동역하게 하시되 감당할 수 있는 힘을 많이 주시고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열심으로 함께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더라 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하나님의 모습을 이미 시편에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 다 같이, 다 같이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시죠. 자, 시작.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분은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신다. 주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주님은 네 오른쪽에 서서 너를 보호하는 그늘이 되어 주시니 낮에 햇빛도 너를 해치지 못하며 밤에 달빛도 너를 해치지 못할 것이다.
주님께서 너를 모든 재난에서 지켜주시며 네 생명을 지켜주실 것이다. 주님께서는 네가 나갈 때나 들어올 때나 이제부터 영원까지 지켜주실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예배하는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언제나 깨어서 우리를 지켜보시는 분이요. 우리의 오른쪽에서 우리를 보호하는 그늘이 되어주시고 낮에 해도 밤의 달도 우리를 해치지 못하게 이끌어 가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리고 성탄절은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심을 보여주셨던 아주 복되고 귀한 그런 날인 거죠. 여러분, 지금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는요, 엄청난 속도로 공전과 자전을 하고 있습니다. 문 밖에 나가서 가만히 서 있으면 마치 이 세상이 가만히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도 지구는요, 엄청난 속도로 돌고 있죠. 다만 우리는 그것을 느끼고 있지 못할 뿐이에요. 우리가 가만히 보기에 지구는 평평해 보이지만 저 멀리에서 바라보면 지구는요, 평평하지 않고 어떤 모양이에요? 둥근 모양이죠. 우리가 느끼지 못하고 우리가 보지 못하지만 사실 우리에게는, 우리 삶에는 이미 엄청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도 우리 주위에서 놀라운 일들을 이렇게 행하시고 계시는 분이신 것을 우리가 오늘 잘 기억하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마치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지구가 평평해 보이니 지구는 평평하다라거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이 가만히 있는 것처럼 보이니 지구는 멈춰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눈에 보이고 느껴지는 것만 믿으려고 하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들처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도 놀랍게 우리 주위에서 비록 우리가 다 보이지 못하고 느끼지 못할지라도 일하고 계시는구나를 잘 깨닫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고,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떤 일을 만나든지 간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잘 기억하고 용기를 내어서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